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Stella 학생 숙제 첨삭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아직 추가 안 된 카드들이 소량 남아있는 걸로 기억합니다. 그 부분 좀 둘러보고 추가를 하도록 하죠. 여기에서 본문 외우는 부분인데 딱히 뭐 어려울 건 아니에요, 학생에게. 근데 그래도 요런 숙제 만들다 보면 솔직히 자괴감 들거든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학생이 어떤 변화를, 좋은 변화를 겪게 되면은 그마저도 의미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이것도 해주고 있습니다. 해보죠. 여기가 어떻게, 근데 이 프린트물을 되게 잘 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영어를 잘 모르는 학생들이 영어를 배우기에 상당히 좋은 방법으로 짜놨어요. 되게 사려 깊은 숙제라고 보여집니다. 제게 되게 요거 보고 좀, 아, 이분 정말 학생들 신경을 쓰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렇게 가르치는 게 맞아요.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여기 들어가는 것들 하나씩 빼서 이렇게 삼십육은 뭐죠? 아, 삼십육 점의 자화상. 오케이. Portrait 이거 S 안 들어가나요? 들어갈 것 같은데. S 넣어도 나올 것 같은데, 당연하게도.
Lawns.
그럼 이거 복수로 쓰는 게 맞거든요. 틀린 것 같은데. 이거 예문에 있지? 나올 텐데. 그러면 제가 만든 것들 중에 있을 거예요. 잠깐 검증 좀 할게요. 음, 봅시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S 들어간 게 분명히 있을 텐데 이거 일단 빼고 갑니다. 이거 S 들어가야 될 텐데 일단 저거 계속 기다릴 순 없어서 먼저 쭉 가도록 하죠. 되게 이게 무슨 의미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 그래도 의미가 있다. 음, 맞고 paintings죠. 난 painters인 줄 알았네. Was구나. 나 has로 봤다. 일 학년이라서 문장들이 되게 기초적인 것들만 나와요, 지금 현재.
됐죠. 이렇게 해서 카드 숫자는 많지만 한번 보고 넘어가도 좋을 만한 그 정도의 레벨, 학생에게는 물론 그런 것들이 좀 편성이 됐고요. 음... 그치, 여기 S 들어가잖아. 저 카드만 나중에 제가 약간 살짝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성은 이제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좀 줘야 될 것들은 여전히 존재하죠. 다른 것들은 별로 중요한 건 없어요. 다 했어요. 해야 될 것들은. 여긴 끝났고 지금 수업에서 마지막에 다뤘던 부분 좀 있는데 그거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수업에서 나와야 됐던 부분들 중에 뭔가 잘 안 됐던 부분들 조금 있는데 요거 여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 뭘 빼자. 뭘 빼고 음.
충족시키다. 이게 약간 보람되다라는 표현으로서 쓰일 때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기대를 충족하다. 글쎄. 보자. 어디다가 주면 좋을까? 이쪽으로 줍니다. 아니, 여기가 맞지. 네, 여기가 맞아요. 음. 이거 과거 시제도 줘야 되나? 요 두 개 정도가 가장 일반적인 거. 충족시키다. 그러니까 이게 뜻이 은근히 많아요. Fulfill, fulfill 이게. 음, 그래서 예문을 조금 더 보는 게 좋아요.
Fulfill.
수동태로 쓰는 문장들이 있는데 여기서 찾아볼까? 이거를 이디로 해서 찾으면은 내가 뭘 잘못했지? 음, 이렇게 해야지.
Me is, how do you live a happy and fulfilled life?
봐봐, fulfilled life라고 되죠. 그래서 이게 해석을 하자면은 요것도 여기다 물어보면 되는데 이걸로 예문을 편성을 해달라고 하면 뜻이 나올 거야. 충만한 삶, 만족스러운 삶 이렇게 해서 보람된이라는 말로써 약간 섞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게 하나가 나와야 돼요. 요것도 형용사로 쓸 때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하나를 예문으로 봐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정확히를 알 수가 없어요. 이 단어가 되게 좀 쓰기 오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He lives a fulfilled life.
이렇게 해서 여기 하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동사로서 쓸 때 이런 것도 가능하다. 이행하다가 되니까 동사 자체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He fulfilled his promise.
갈래가 얘가. 그 다음에 나머지는 괜찮아요. 다 비슷비슷해. 그래서 요거는 좀 적고 feel rewarded 저것도 보람되다 할 때 쓴 건데 요거 약간 주도록 할게요. 음.
요거 괜찮다.
He felt rewarded by helping others.
오케이. 됐고 다른 것들이 또 있을 겁니다. Catch up 같은 경우에 뭐뭐를 따라잡다 이런 얘기인데 요게 이제 대화 주제에서나 이럴 때도 catch up이 쓰여요. 그래서 예문 검색만 해봐도 아마 바로 나올 겁니다. Catch up with 라고 해서 나올 것들이 좀 있어요, 여기에. 음, 요 세 가지 뜻을 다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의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약간 좀 범용성이 높아진달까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무엇을 따라잡다, 밀린 일을 하다, 오랜만에 이게 다 돼요, catch up이.
Catch up.
그래서 이런 거가 가장 캐주얼하면서도 실제로 사용되는 표현이죠.
Let's catch up soon.
이것도 좋다. Catch up on이라는 숙어가 있는 거죠. 이거는 아예 뭐뭐를 따라잡아야 한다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아,
I need to catch up on sleep.
음, 요것도 좋은 표현이에요. 나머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대로 놔둬도. 이렇게 됐고 bi와 mono에 요건 전에 알려줬으니까 알 것 같은데 collective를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뭐더라 정확히 표현이 이게 전체적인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collective를 쓰거든요. collect라는 동사랑 약간 상관이 없긴 한데 좀 상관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 공동의 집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거 근데 내가 안 했을까? 뭔가 했던 기분이 들기도 하는데 영편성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Collective.
이런 거 괜찮네. 공동의 목표.
We have a col-
전체주의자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집단주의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것 또한 하나를 정리를 해주고 싶은데 내가 해줬을 것 같은데. 아, 집단주의자거든요. 하지 않았을까? 했을 것 같은데.
collectivist.
이건 그냥 표현인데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별 쓸모가 없을 것 같긴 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요한 것들은 줬고 지금 안 그래도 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카드에서 좀 추려내는 일이에요. 좀 단계적으로 좀 천칠백 개 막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하다 보면 언젠가 끝날 일이긴 하다마는 그래도 쉽지 않죠. 오 분? 오늘 할 게 별로 없었단 얘기고 그러면 여기에선 얼마나 했을까? 여기는 아예 안 했네요. 다른 것들이 바쁜가 보다 요즘에. 요거는 새 카드가 추가됐으니까 내일부터 또 보면서 시험 준비하면 되겠고, 요거는 지금 들어간 것들에서 좀 빼낼 것들 제가 좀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요. 어쩔 수 없긴 해. 근데 그렇다고 그것들이 쓸모없는 건 아니었으니까 동기화 시켜놨고 최근에 수업에서 필요했던 부분부터 볼 수 있도록 편성해놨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